네, 먼저 오늘은요, 이 케이엘피지에이를 강타한 장타 열풍이요, 이제 엘피지에이로 이동하는 흐름을 먼저 짚어보겠습니다. 올해 한국 여자 프로골프 투어에서 이 유난히 강했던 장타 시대 주역들, 그 핵심 선수 네 명이요, 모두 좀 내년에는 미국 무대로 향할 가능성이 좀 높아졌는데요. 어, 그 여파가요, 케이엘피지에이와 엘피지에이 양쪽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좀 깊이 정리해 보겠습니다. 일단 이천이십사 년 케이엘피지에이에서 드라이브 거리 십 위 안에 든 열 명 중에 무려 일곱 명이 우승자였고요. 또 이들이 합작한 우승만 십일 승이었습니다. 그만큼 비거리가 곧 성적이라는 공식이 더 강하게 증명된 시즌이었는데요. 이 장타 빅포로 불린 방신실, 윤이나, 황유민, 이동은 이 네 선수는요, 장타를 넘어서 경기 지배력까지 보여주면서 투어를 흔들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들이 모두 좀 엘피지에이에서 경쟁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는데, 이제 먼저 윤이나 선수가 이미 올해 엘피지에이로 넘어간 뒤 시드를 지켜냈고, 또 황유민 선수는 메이저급 난도였던 롯데 챔피언십에서 우승하면서 내년 출전권을 직행으로 확보했습니다. 또 여기에 방신실과 이동은 선수까지 합류할 가능성이 높아졌는데요. 이 두 명의 선수는 십이월 사일부터 팔일까지 미국의 앨라배마주에서 열리는 Q시리즈에 나섭니다. 이 대회가요, 구십 홀 경기고요. 약 백이십 명의 선수 중에서 공동 이십오 위 안에만 들면 내년 엘피지에이 풀시드를 확보한다고 합니다. 이 올해 케이엘피지에이에서 상금 랭킹 사 위와 육 위를 차지한 방신실과 또 이동은 선수는요, 이미 국내에서 장타와 그린 적중률 모두 십 위권 안에 들면서 이 총체적 완성형 기량을 보여준 바 있죠. 업계에서는요, 이 두 선수 모두 좀 무난히 엘피지에이에 입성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특히 장타 부문 랭킹이 좀 흥미로운데 살펴보면요, 이동은 선수가 일 위고요. 방신실 선수 이 위, 그린 적중률은 방신실 선수 오 위, 이동은 선수 육 위입니다. 이 힘만 좋은 게 아니라 이 완성형 방향성, 정말 방향성까지 잡힌 완성형 장타자라는 뜻입니다. 이제 이들이요 모두 좀 이십오 위 안에 들면 최근 사 년 동안 KLPGA 장타 일 위였던 선수들 단 한 명도 남지 않고 전원 엘피지에이로 이동하는 진풍경이 연출되는 건데요. 이천이십이 년 장타 일 위 윤이나 선수, 이천이십삼 년과 사 년에 방신실 선수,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이동은 선수까지 이 장타 여자의 라인업이 통째로 이제 미국으로 향하는 셈이죠. 국내 팬 입장에서는 KLPGA 재미가 좀 빠지는 거 아니냐 하는 아쉬움도 있지만요. 이 글로벌 골프 흐름을 좀 놓고 보면 한국 선수들의 엘피지에이 진출 더는 미룰 수 없는 과제에 가깝습니다. 실제로요, 엘피지에이 지금 압도적인 세대 교체가 이뤄지고 있는데 뭐 일본과 태국은 이십 대 초반 스타들이 이미 메이저를 휩쓸면서 좀 경쟁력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고요. 한국은 상대적으로 세대 공백이 좀 생겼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. 이 경험 많은 선수는 많지만 승부가 필요한 속도감 그리고 장타 기반의 신체 능력에서는 확실하게 좀 흐름이 바뀌고 있는 거죠.
또 이런 상황에서 윤이나 선수, 황유민 선수, 방신실, 이동은 선수까지 한 번에 여러 명의 젊은 타자들이 엘피지에이로 좀 향하는 건 한국 여자 골프가 다시 한번 세계 일 위 그룹을 되찾기 위한 필연적 세대 개-, 재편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. 또 Q시리즈 규모도 흥미로운데 한국 선수가 지금 총 여덟 명입니다. 방신실, 이동은 선수 외에도 이정은 식스와 신비, 윤미나, 또 장효준의 주수빈 선수, 애니김 선수까지. 그런데 일본은 네 명, 중국은 무려 열 명이 출전합니다. 엘피지에이 진출 경쟁이 국가 단위로도 이제 훨씬 좀 치열해졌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보여주는 대목인 것 같은데요. 특히 올해 장타 이 위인 이 독일의 폴리마크, 또 장타 사 위의 필리핀 비앙카 파그다난간처럼 이미 장타로 유명한 해외 선수들까지 Q시리즈 합류하면서요. 이번 엘피지에이 qualifying 사실상 장타 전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. 이제 관전 포인트는 단 하나인 것 같은데요. 이 방신실과 이동은 선수가 안정적으로 이십오 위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K 장타 사 인방 전원이 엘피지에이에 합류하는 장면이 나올지, 만약에 또 이 그림이 완성된다면 내년 엘피지에이는 한 시즌에 윤이나, 황유민, 방신실, 이동은이라는 강력한 이 K-파워 장타 라인을 보유하는 매우 드문 시즌이 될 것 같습니다. 끝까지 주목해보시죠.